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십이월 구일입니다. 어제 천원단지의 어디를 제가 방문했는데요. 지나가는 길에 한 식구님이 훈독 잘 듣고 있다고 감사하다고 먼저 인사를 건네어 주었습니다. 얼마나 놀라고 얼마나 감사하던지요. 마스크를 쓰고 있어 누구인지 몰랐지만 계속 함께 고개를 숙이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했습니다. 아, 혼자서 녹음하고 스마트폰과 피씨를 통해서 저는 유튜브로 보니까요. 혼-, 혼자만 떠드는 듯한 느낌도 들곤 하는데 이 훈독을 함께하는 실체의 한 분을 만나뵈니까 얼마나 반갑고 고마웠는지 모릅니다. 지금 이 훈독을 함께하고 계신 식구님들 그렇게 실체로 존재하시지요? 믿고 또 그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하, 댓글 남겨주시는 식구님들도 그러한 실체를 매일매일 확인하게 됩니다. 매일매일 댓글을 달아주시는 몇몇 식구님들은 특별히 감사를 드려봅니다. 함께 정성 들이는 가족이 있는 공직의 길이 새삼 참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함께 일하는 것만 같습니다. 새내기 목사, 오늘도 훈독 정성 이렇게 한 계단 쌓습니다. 성혼식으로 시작된 천구백육십 년은 천구백육십칠 년까지 칠 년 노정이라는 섭리의 한 단계에 관한 말씀입니다. 참아버님은 칠 년 노정의 시작을 지금까지는 아버지 대신 싸울 자가 없어서 수비전을 해왔으나 이제부터는 돌격 명령을 내려야 할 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돌격하셨던 칠 년 노정에 대한 말씀을 훈독하겠습니다. 선생님에게 있어서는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천구백육십칠 년 말까지가 이십일 년 노정에 해당되는 거라고요. 천구백육십 년도는 선생님의 이 차 칠 년 노정의 마지막 해입니다. 통일교회에 있어서는 천구백육십 년도부터 가정 출발입니다. 통일교회를 중심 삼고 보면 일 차 칠 년 노정이 출발하는 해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도를 중심 삼고 우리는 자리를 잡고 나선 것입니다. 말씀지 육십삼 권 백구십칠 페이지입니다. 제일 차 칠 년 노정이 뭐냐 하면 상대 기반을 완성시키는 때입니다. 가정적 완성 기반을 넘어가는 때이기 때문에 어머니도 역시 마찬가지라고요. 성격적인 면에서 선생님하고 맞지를 않아요.
그것이 어느 한때에 가서는 맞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옛날에 안 맞던 것은 잘라버리고 맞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거라고요. 그것이 칠 년 노정이라고요. 제일 차 칠 년 노정은 무슨 기간이냐 하면 뜻을 중심 삼고 어머님과 하나 될 수 있는 기준을 맞춰 나오는 기간입니다. 말씀집 육십 권 백육십일 페이지입니다. 칠천 년 전 역사를 한계로 해서 완성되어야 안식권을 넘어서서 팔수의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일 차 칠 년 노정인데 이것은 여러분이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 기간은 통일교의 문선생이 가정적 기반을 닦고 나가는 때입니다. 축복식, 성혼식이 있은 후부터 선생님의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 아닙니다. 가정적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입니다. 그 누가 가정적 십자가를 짊어져 가지고 이겼다는 승리적 팻말을 받기 전에는 제이 차인 여러분의 가정에 갈 길이 없습니다. 말씀집 육십팔 권 백오십사 페이지입니다. 칠 년 노정은 하나님의 아들, 딸을 결정하는 기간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해원 성사를 해주는 것으로 결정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나라를 위해 정성을 들이고 교회를 위해 정성을 들이고 민족을 위해 정성을 들여서 예수님의 한을 총괄적으로 탕감해야 됩니다. 부모님을 따라 이 칠 년 노정에 참여하지 못한 사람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언젠가는 이런 칠 년 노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것은 공식입니다. 앞으로 통일교회에 들어오는 사람은 칠 년 노정을 거쳐야 합니다. 칠 년 노정은 누구나 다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집 십칠 권 백사십육 페이지입니다. 제일 차 칠 년 노정 기간에 부모님은 가정적인 기준을 세우고 종족적인 기준을 세워 나오면서 교회를 통해 민족적인 탕감 조건을 세워 나왔습니다. 이러한 내적인 기준은 예수님 당시에 이루어야 할 것이었는데 실패했기 때문에 재탕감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칠 년 노정 기간에 이것을 맞추기 위해서 애써 나온 것입니다. 말씀집 십칠 권 삼백십육 페이지입니다. 제일 차 칠 년 노정을 승리했지만 부모님은 칠 년 노정에서 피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 밤이나 낮이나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다 해도 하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뛰어다녔습니다. 누가 아니 간다고 원망할 일도 아니고 친구가 없다고 원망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작정한 섭리의 결과를 거두어야 할 사명이 있기에 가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세계에 널려있는 선의 결실을 거두어야 합니다. 심정의 낯질로 이러한 결실을 거두어서 갈라진 자신을 통일하고 분리된 천정과 인정을 통일해야 됩니다.
우리 몸 자체는 무딘 낚끝일 망정 수확하는 데 쓰이는 도구로서의 실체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실체를 통하여 오늘날 망에 들어가는 세계를 바르게 이끌어서 하느님의 심종을 중심 삼고 새로운 중심의 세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그것이 통일교회 교인들의 사명입니다. 말씀집 이십 권 백구십이 페이지입니다. 일 차 칠 년 노정의 전반기 삼 년 노정은 영적 기대를 조성하여 준비하셨고 후반기 사 년 노정은 실체적 기반을 쌓으셨습니다. 칠 년 노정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참 부모님의 성혼식입니다. 이제부터는 모두 참 부모님이 함께하는 섭리입니다. 돌격앞으로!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의 명령으로 진행된 칠 년 노정의 섭리를 요약해봅니다. 성혼식이 열린 후 오 일 후 사월 십육일 삼 가정의 축복을 받았고 이 세 가정을 포함 다음에 육십일 년 삼십육 가정의 축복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이 년 후에는 육십이 년 칠십이 가정, 바로 다음에 육십삼 년에는 백이십사 가정의 축복으로 계속 확산되어 이어집니다. 이 세 축복식은 참부모님께 가정, 종족, 민족적 기반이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에만 여름 사십 일 개척전도 사백십삼 개 지역에 육백오십구 명이, 그리고 겨울에는 칠백칠십여 개의 지역이나 구백구십삼 명이 참석합니다. 매년 계속 전국 전도사 수련회가 개최되어서 전국으로 파송됩니다. 강연회와 부흥회, 무용단 활동, 원리연구회 창설, 초교파 운동, 승공운동, 사업 경영 등 대사회적인 활동들이 총력적인 체제로 전개됩니다. 그야말로 돌격입니다. 그때 당시 표어도 참 멋진데요. 육십 년에는 생애 중 최대의 실적을 남기는 해가 되자, 육십일 년에는 아버님의 대신자가 되자, 또 육십이 년에는 보여주고 자랑할 수 있는 자가 되자, 이제 이후부터 사 년간은요, 승리적 주관자가 되자로 계속 이어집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오월 일일에는 그 유명한 전도의 최고의 무기, 예, 바로 원리강론 초판이 출간됩니다. 전 세계를 향해 참 부모님의 돌격을 직접 하십니다. 육십오 년도에 제일 차 세계순례길에 오르셨습니다. 일본, 미국, 캐나다, 또 중남미 오 개국, 유럽의 십칠 개국, 중동의 육 개국, 아시아 팔 개국까지 사십 개 국가입니다. 한국의 주요 성지의 흙과 돌을 가지고 이 사십 개 국가의 성지에 묻고 한국과 접붙이셨습니다. 부모의 날, 자녀의 날, 만물의 날, 그리고 칠 년 노정이 끝난 바로 다음 날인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일일 하나님의 날을 제정 선포하셨습니다. 아유, 내일부터 이 칠 년 노정을 좀 하나하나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보셨던 것처럼 돌격 앞으로의 명령으로 많은 승리가 있습니다. 많은 일들도 있고요. 물론 하루하루 또 섭리의 현장 현장마다 고생으로 피눈물 나는 순간들이 계속 되고는 있지만, 최근 훈독한 근 오십 일간 너무나 비참한 참부모님과 교회 현실을 훈독하다 보니 돌격 앞으로의 참부모님의 외침과 거두는 승리들로 괜히 마음이 뿌듯합니다. 여러분, 오늘 참부모님이 저희에게 명령하십니다. 돌격 앞으로! <laughs> 승리의 하루 되십시오. 천원청년교회 김동연 목사입니다.